아, 감사합니다. 네.
아, 닦으라고 준 거야?
그래도 아, 네. 아, <laughs> 닦아야죠.
너무 닦지 마. <laughs> 개콘 녹화부터 떨리는 것 같아.
집에 안 간 지 한 4개월 조금 넘은 것 같아요. 4개월 조금. 개그를 하고 싶어서 나왔는데 현실적인 문제랑 부딪혀서 이제 안정적인 직업을 찾을지 아니면 개그를 계속 해야 될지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고민을 부모님하고 좀 얘기해서 좀 털어놓고 그러고 싶어서 예전부터 생각했던 롤모델로는 김민경.
너무 누구나?
저처럼 좀 이렇게 이미지가 좀 비슷해 저랑.
아우, 자는데 왜 깨워요?
어,
희진이, 어?
잠시만요.
왜 나랑 옷이 비슷해?
아, 안녕하세요.
어? 왜 컨셉이 비슷한 거야?
안녕하세요.
어머, 세상에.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아. 아니, 집에 간다고 태워달라 전화 왔길래.
아, 저,
응, 나 운전할 줄 알거든. 그래서 태워주러 왔죠.
아, 네.
어?
아, 말이 안 나와요.
<laughs> 그럼 우선 타고 내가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줄게요.
어, 참. 네. 아, 정말요? 아, 이런 거.
어. 나 믿죠? 나 운전 잘해.
네.
<laughs> 빨리 타.
<laughs>
빨리 타, 빨리 타.
이거, 야, 아, 앞에 타나요?
어, 앞에 타야지.
아,
아, 그럼 나 기사만 하라고?
아니, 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 어? 나 기사만 하라고?
아, 안녕하세요.
자.
어떡해.
나도 엄청 떨렸어.
아, 정말요?
나랑 같은 이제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 그래가지고 만나기 전에 굉장히 긴장했지.
근데 좀, 아, 이게 좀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. <laughs> 아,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?
나는 괜찮은데, 아니, 나는 괜찮은데 희진이가 괜찮나?
<laughs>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? 아, 저는 항상 존경하는 선배님인데 진짜로
아, 정말? 아, 뭘 존경까지 해. 그냥 좋아까지만 해줘. 존경은 아니야.
저 이거 너무 떨려요 지금.
<laughs>
<laughs> 어떡해.
자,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네.
집은 얼마 만에 가는 거야?
집은 4개월 조금 넘었어요. 4개월.
4개월?
네.
꽤 안 갔네? 그러면 4개월이면?
아, 이게 그러니까 뭘 이뤄놓지 않으면 못 가게 되는 것도 있고 좀 이게 조금 눈치가 보이더라고요.
응.
어쩔 수 없이 좀.
아, 속상하다 정말. 먼저 알아서 내가 너무 속상하다. 지금 무슨 일 하는데?
연예인.
너.
지금은 아르바이트 하는데 <laughs> 저기 그 삼성역에서 비키니를 팔고 있습니다.
어, 무슨 아르바이트 해? 입고 파는 거 아니지?
<laughs> 그럼 매출 떨어질까봐 최대한 멀리서 있다가 손님 오면 이렇게 싹 다가가서 이렇게.
매출 어때? 잘해? 잘 팔어?
아, 그럼요. 저 그래서 그 비키니 회사에서 이제 정직원 제의가 들어왔거든요.
어.
근데 흔들려서 문제예요.
어.
그러니까 마음은 꿈인데 저는 항상 개그란 무대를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.
왜 뭐가 흔들려? 응.
그 관객들의 그 눈빛 이런 걸 잊을 수가 없는데 정직원이 되면 안정적이잖아요. 엄마한테 꾸준히 용돈 줄 수 있고 뭐 방값 걱정 안 해도 되고. 근데 여기에 또 한 번 더 이게 푸시가 된 게 이제 공채가 안 뜬 게 열심히 1년 동안 준비했는데 진짜 올해 정말 열심히 준비해야지 하고 했는데 이게 안 뜨니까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.
그치.
SBS는 없어져 버리고 KBS는 시험이 안 뜨고 하니까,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공채 타이틀이 있는 선배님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그분들도 지금 당장 설 무대가 지금 점점 좁아지는데 지망생들은 더더욱이나 막 이게 막 아직 공채도 못 돼봤는데 뭔가 타이틀도 못 얻어봤는데 이렇게 무대가 자꾸 사라지니까 진짜 부모님 말대로 좀 안정적인 걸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 제안을 일단은 생각해보겠다고 거절을 못했어요, 제가. 그래서 좀 제 자신한테도 화가 났긴 했는데 부모님하고도 막 전화로만 얘기를 하니까 이번에는 한번 가서 이야기를 해봐야겠다.
응. 응. 근데 희진아, 언니는 전유성 코미디 시장이라는 곳을 내가 갔었어. 거기가 이제 코미디 극단이었는데 거기 뭐 신봉선 선배 있었고 안상태 선배, 뭐 황현희 선배, 진짜 무지막지한 지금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, 같이. 그러니 내가 얼마나 못하고 내가 얼마나 재능이 없다는 걸 느끼겠어. 계속 비교가 되니까. 아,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전유성 선생님이 나한테 딱 그 말을 하셨어. 민경아, 너 정말 개그우먼 하고 싶어? 네가 정말 개그맨이 하고 싶으면 이 끈을 놓지 말고 붙잡고 있어. 그러면 너 뭐라도 된다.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? 붙잡고 있으면 돼? 그래. 붙잡고 있겠어. 안 놓겠어. 붙잡고 있었어. 특별한 거 없어도 그냥 계속 이거만 했어. 할 수 있는 거라고 개그밖에 없었던 거지. 그러다 보니 이쪽 저쪽 소문나고 하다 보니 정말 운 좋게 뭐 개그사냥이라는 프로그램이 생기고, 그러다 보니 또 KBS랑 연이 돼가지고 개그맨까지 되고, 그러니까 뭔가 계속 이게 이어져 가더라고.
내가 그때 딱 그 끈 놨으면 난 지금 대구에서 엄마랑 같이 가게 장사하고 있겠지? 내 말은 정답은 아니야. 하지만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은 둘 다 후회를 한다면 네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하고 싶어. 어머, 고객님 벌써 도착했습니다. 내릴 수 있겠죠?
네.
네네네.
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
열심히 내리세요.
배려.
아, 진짜 이렇게 만났는데 너? 너무 아쉽다.
아쉬워요.
그치? 아, 너한테 뭘 해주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하나 준비한 게 있어.
아,
이렇게 뭐 이렇게 큰 건 아니야. 아, 크긴 크다. 아, 그럼.
열어봐도 되는 거예요?
큰 거라고 했지 내가. 옷. 헉! 약간 우리가 스타일이 약간 좀 비슷하더라고. 요거 입고 남자 데이트도 하고, 어?
남자는 여기 없나요? <laughs>
나도 없어서 거기 못 넣어. <laughs> 여기 옷 입고 이쁘게 이쁘게 입고, 어?
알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이쁜 연기자, 이쁜 개그맨 돼.
네, 감사합니다.
알았지? 어? 언제나 내가 응원할게. 화이팅이야. 엄마한테 오늘 말 잘해.
네, 감사합니다.
알았지?
허락 받을게요.
힘내.
들어가세요.
화이팅!
화이팅!
에너지 깨야지.
화이팅! <laughs> 네.
야.